우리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가 가진 구약 오백사십삼 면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제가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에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는, 아니하였느냐. <clears throat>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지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의 군사들이 블레셋을 공격하기 위해서 전장터로 나가 있던 사이에 어, 시므리라 하는 사람이 음모를 꾸미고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엘라를 죽이고 스스로 왕좌에 오릅니다. 자, 그 소식을 전장터에 나간 군대 사령관 오므리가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오므리는 자신이 거느리고 있던 이 군병들을 소집을 해서 회군을 하고 결국은 시므리 왕이 있던 왕궁을 이제 포위를 하죠. 오므리의 군대에 의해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게 된 이 시므리의 최종 결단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스스로 왕궁에다가 불을 지르고 목숨을 끊어버리는 것이었어요. 자, 여러분, 그런데 이것으로 비극의 역사는 끝나지 않습니다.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이제 시므리가 자살을 했으니 오므리가 왕좌에 오르는가 싶었는데 백성들의 마음이 둘로 갈라져요. 절반은 오므리를 지지했지만 또 다른 절반은 오늘 본문에 보면 디브니라는 사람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합니다. 결국 이 둘은 전쟁을 벌이게 되고 오므리가 디브니를 죽이고 왕좌에 오르게 되는 것이죠. 이게 오늘 이제 본문의 어떻게 보면 큰 줄거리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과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왕좌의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여러분, 시므리는 이전의 왕을 반역하고 칼을 들어서 그를 공격하죠. 그 소식을 들은 오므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 역시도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 병사를 소집하고 오므리를 공격해 들어가서 결국 그를 죽음으로 내몹니다. 여러분, 이런 과정 속에서 디브니 역시도 왕좌에 오르기 위해서 백성들의 지지를 등에 업고 오므리와 전쟁을 벌이지 않습니까? 권력의 자리에 오르기 위한 시므리, 오므리, 디브니의 모습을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보게 돼요. 서로 왕이 되겠다고 난리인 거죠. 서로 왕의 권세를 쟁취하겠다라고 모략을 꾸미고 반역을 일삼고 서로 싸우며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것이죠. 죽고 죽이는 동족 상잔의 비극이 연이어서 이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 모습이 단순히 이스라엘의 그 패악한 왕들의 모습이 아닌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오늘날 우리 인간들 서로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남들보다 인정받기 위해서, 다스리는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반역에 반역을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서로 분쟁하고 다투고 여러분 싸우고 있는 건 아닌가요?
여러분, 권력에 대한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어요. 여러분, 권력에 대한 욕망은 오늘날 우리의 삶으로 빗대어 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의 영향력을 확대하려고 하는 마음. 모든 것을 내 뜻대로 통제하고 싶어하는 자기중심적인 마음이 바로 권력에 대한 욕망인 거죠. 조금이라도 나의 영향력이 줄어든다, 나의, 내가 무시를 당한다 생각이 되면 어떤 수를 써서라도, 분쟁을 일으켜서라도, 상대방을 모략해서라도 나의 위치를 고수하고자 하는 그 마음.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 모든 죄인된 인간들의 마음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지점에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여러분, 이 세상의 진정한 주권자는 누굽니까? 진정한 통치자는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 아니겠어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권자요 통치자일 텐데 우리 인간들은 마치 우리 자신이 통치자인 것처럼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영향력을 행사하고 모든 상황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그 욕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시므리, 오므리, 디브니, 이 사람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 자신의 영향력과 지배권과 통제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반역을 일으키고 전쟁을 일으켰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는 절대 나쁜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그 리더십을 요즘 이렇게 늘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는데, 리더를 정의할 때 리더는 다른 게 아닙니다. 따르는 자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가 리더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부모라는 리더의 위치에 있잖아요. 직분자라는 리더 위치에 있잖아요. 여러분, 생업의 위치에서 누군가를 이끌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 아니, 해야 되는 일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경적인 영향력은 무엇입니까? 힘으로, 권력으로, 내가 가진 지위로 억눌러서 그들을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바로 하나님을 닮은 영성과 인격으로, 삶으로 팔로워들을 이끌어내는 것. 여러분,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로 영향력의 리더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죠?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라고 했어요. 나의 힘과 나의 위치로 영향력을 행사하고 모든 것들을 통제하려고 하는 사람, 반드시 그 힘 때문에 망하게 된다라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원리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 어, 하나님의 원리가 오늘 본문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어요. 권력의 자리를 두고 모함하고 다투고 전쟁을 벌였던 여러분, 이들의 인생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멸망이었어요. 여러분, 권력을 향한 인간의 욕망을 가진 이 세 사람 모두 서로 싸우고 죽이는, 죽고 죽이는 이 패망의 길을 결국 걸어가는 것 아닙니까? 권력을 손에 쥐기 위해서 왕을 모함했던 시므이, 여러분 결국 칠 일 만에 왕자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비참한 인생이 되어버려요. 여러분, 거기서 끝나지 않죠. 오므리와 함께 왕권을 다투었던 디브니도 결국은 전투 중에 죽음을 면하지 못하죠. 최종 권력을 쟁취하고 승승장구했던 것처럼 보였던 오므리의 결말은 어떻습니까? 성경에 보면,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그도 결국 비참한 마지막 인생길을 걸어갑니다. 자, 그러니까 권력을 쟁취하려고 노력했던 이 세 명 모두 다 패망의 길을 걸어간 거예요. 여러분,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권력의 자리를 탐했던 시므리와 오므리와 디브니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를 한번 볼까요? 우리 한번 십구 절 말씀, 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호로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이십오 절입니다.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자, 하나님의 평가가 나오죠. 권력을 탐했던 시므리, 오므리, 디브니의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 묵상하는데 창세기 말씀이 불현듯 떠올랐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죠? 가장 먼저 예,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셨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권력을 탐했던 시므리와 오므리와 디브니를 보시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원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서 낮은 마음을 가진, 섬긴 마음을 가진 자로, 그런 존재로 만들어졌어요. 그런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은 보시기에 아름답다고 하신 거죠. 여러분, 그런데 사탄은 그런 우리의 인간의 마음 안에 하나님 자리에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교만한 마음, 그 마음을 주입해 넣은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모든 인간들 마음 안에는 권력에 대한 의지가 있어요. 남들보다 높아지려는 마음, 다른 사람들을 힘으로 제압하고 지위로 눌러버리고 통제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는 모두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마음을 우리가 매일마다 십자가 위에 부인하지 않으면 우리 모두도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므리, 오므리, 디브니는 이 교만한 마음을 통제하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왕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멸망의 길을 걸어가게 된 거죠. 잠언의 지혜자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맞아요. 교만한 자의 그 길은 패망입니다. 거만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 반드시 넘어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이십 절의 말씀과 이십칠 절의 말씀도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이십 절입니다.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십칠 절입니다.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자, 여러분, 이 악한 왕들의 그 모든 것들이 기록되지 않았느냐. 여러분, 우리의 잘못되어진 권력에 대한 의지, 교만한 마음, 하나님이 보시고 어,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도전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누군가를 다스리고 또 영향력을 행사해야 하며 또 이끌어가야 될 리더의 자리에 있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낮아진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고 봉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므리, 오므리, 디브니, 여러분, 이 영적 리더들이 지배했던 이 시대가 여러분 성경에 보면 가장 영적으로 어두웠던 시대예요. 여러분, 맞습니다. 영적 어둠의 시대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영적 리더들의 흑암에 그 빠져있는 모습인 거죠. 여러분, 그것이 뚜렷한 증상이에요. 권력에 대한 욕망과 교만함을 가진 리더들이 지배하는 그 시대가 흑암의 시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삶의 터전이 흑암의 권세에 어, 어, 뒤덮인 그런 어두운 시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에서 주님 마음을 닮아서 겸손함으로 주를 섬기고 또 우리 가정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며 생업의 터전에 많은 사람들을 섬겨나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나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